전우용 역사학자 이재명 경기지사 법인카드는 10만원대 지출까지 탈탈 터는 언론이, 윤석열 검찰총장 특활비 147억의 사용처 문제는 모른 채 합니다. 조국 전 장관 일가와 관련한 표창장, 인턴증명서, 사모펀드 등은 전광석화처럼 수사하던 검찰이, 김건희 허위 경력과 대장동 50억 클럽 수사 등은 시간만 질질 끕니다. 대통령이 돼서 엄청난 비리를 저지르고도 덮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고, 작은 비리도 저지를 수 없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삼척동자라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친부패, 친비리 세력의 집중 공격을 받는 사람은 부패 비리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우용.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위한 검언유착. 불편한 진실을 알리며 끝까지 밭을 갈아 악의 카르텔이 집권하는 것을 막는 수밖에 방법이 없다. 검언개혁 밭을 갈자. 박성민.